녹화 시작함요.
타. 신을이 형 안 타네?
난 기믹 쓸게. 미드 간다.
아,
이거 미드 개삘이다. 몰라, 씨발, 나 혼자 갈 거야. 그래서. 오케이, 난, 어, 그냥 없고.
센스.
기믹스는 원래 혼자 가는 챔 아닌가?
둘이서 하면 좀,
난
막판 좀 오래 가겠네.
타고 저 형이랑 둘이서만 갔거든.
어. 나한테 말한 거야. 내가 쟤 버려왔거든. 쟤가 나한테 딱, 딱 타려고 점프했거든?
와, 죽는다.
내가 그냥 버렸어.
아, 아, 형한테 말한 거구나.
이젠 가차
이걸 부시면 느린가?
아니야. 저, 저애 더 빨라.
초반엔 이거 빠른 걸로 아는데.
초반은 그게 더 빠를걸?
기믹스가 왔습니다, 여러분.
라인 막 교환하네. 근데 그럴라면 이걸 부셔야 되는데.
미드를 막아야 되는데. 그래, 생각 있으면 미드는 막아라.
우리가 공성이 느리네.
아, 아파 이거 씨.
우리 세 명밖에 없고 쟤네 단체로 가니까.
그래도 우리 그렇게 늘은 거 아니야?
쟤- 쟤는 왜 이렇게 못 막아, 그러면?
장애라.
이렇게 되면 내가 지금 크고 있는 게 의미가 없는데.
오씨.
차 타고 다시 빨리 뺐어.
야, 너네, 너네 미드로 가라.
우리 팀 미드?
어.
기원.
네, 승차감 좋고요.
영 불안한데.
네, 교통사고 내려왔고요.
번개, 번개 오졌고. 아, 번개 차 타면서 번개 쓸 수 있구나.
네, 교통사고 지렸고.
아, 야, 일로와.
어?
임마 잡아, 임마 잡아.
네. 쬐는데? 방업은 필요 없다는 걸 깨달았어.
지서봐, 이제 째야 될 듯.
잡았다 저거.
와, 아.
야, 나 철천폭답이 약하지 않아. 약하지 않지. 레벨업 꿀 잘 빨았다. 수고해라. <laughs> 어, 잠깐만.
쟤 따자자. 아, 내가 슬로우 거는 게 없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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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지자.
음, 아주 아주.
어,
시늘이 형. 어, 미안해.
으.
킷이 없다. 아,
미친놈아. 낚시할래? 깜짝 놀랐네.
아, 킷. 아, 저 먹었어, 씨.
아, 이거 아직도 안 열면 어떡해.
아, 피해, 형.
너 째라.
아, 플레임 있어? 아, 씨.
쟤도 좀 못 넘어.
야, 저 배는 내가 갖겠다.
어, 씨.
약타랑.
꼈어. 와, 이거 써도 묶이면 깰 수 있...
야, 이거 왜, 왜, 이거 왜 연기나, 이거. 어떤 놈이 이렇게 험하게 탔어.
뭐야?
화장, 어, 수고해라. 아, 저거, 이건 또 누가 먹어? 나이스, 열리고.
쭉 빠져봐. 따자, 따자, 따자.
나이스, 딱시다. 야, 이거 개빡치겠다. 번개! 어?
피하고, 속박도 피하고.
형, 나, 키, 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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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최선을 다했다. 나는 회복기가 없는 관계로. 뒤에 또 온다.
믹스 형 뺏겨.
적 뭐 하나 뒤치하던데.
당연.
에, 아.
와, 젠장. 폭탄 맞았어.
아, 나 열나 많이 노네. 받으시오.
아우, 잘못 썼다. 망했다. 육 킬 일 대. 괜찮고, 괜찮고. 야, 이거 기믹스 너가 좀 잘해야겠는데.
알았어.
이기려면.
아, 킷을 썼는데 왜 거기 물이 있어 하필이면. 봇 안 갈래, 씨발. 아휴, 피곤해.
어우씨.
탑이 처참하게 깨지고 있고, 저격수는 쿨하게 버리고.
아,
와, 미친년!
뒤질 뻔했네. 졸라 쳐.
와, 존나 개쓰레기 족같.
야, 잡아봐. 그렇지. 야, 뒤에 오는 것도 따자.
아, 이럴 때 딱 top 봇을 가져야 하는데, 아, 진짜.
Nice, double kill. Mid 밀자. 보트 두 대 있다, 여기 타자.
보트가 두 대나?
타워가, 타워가.
아, 하나 없어졌다.
아씨.
일 대일은 내가 이기지. 어우. 대포.
돈이 안 돼.
우와.
세계형 내리면 안 되는 거였는데.
백삼십구 남았고. 아이짜. 자세 깐진하고. 아, 이거 문화도 아니었어, 진짜.
아, 개새끼네, 진짜.
발장에 운전 개못함.
탑문 내가 연다, 진짜. 답답해서.
발장에 본 운전 개못함. <laughs>
아, 또 열다가 못 열겠네.
가, 무시해주지.
스킬도 쿨이다. 아우, 더 굴리는 거.
할 사람 아무나 더도
아, 탑 문을 열어야 되는데 쟤들이 계속 탑을 와서 열 수가 없네.
형, 뒤에 보트. 저 새끼 한 번 간다, 형.
필요 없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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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로즈선, 로즈선. 뒤에가 아니라 나네.
나한테는 안 와.
우리 탑이 밀리는데.
인간체 병신이 아니면
야, 나 보스로 내려간다. 보스로 내려가니까 따이지 마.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나임잼.
다 따였냐?
아하.
아, 이러면 노답인데.
그 보트 타지 마봐.
예?
막판 좀 오래 가겠는데.
아니, 보트 타지 마봐.
저 좆대요, 안 돼요. 타, 다시 태우러 올게요. 어, 어디로 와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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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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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아서 할 수 있어요.
다 뒤게, 다 뒤지게.
이치사짤. 어?
아씨, 까비.
아, 뭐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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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저 보트 내 거다.
우.
저, 저 보트 건들면
로즈선 딜이 비인, 비인간적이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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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탑에 뭐 하나 더 있다. 비리. 아, 내가 지금 슬로우 거는 게 없어. 그치. 아, 살려줘! 지금 세레모니 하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탑으로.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애들 다 싹 다 미드인데, 지금? 존나 무서워요, 형. 어, 경주하는 것 같아.
그냥 싹 다 믿으면 옷을 가야지.
싹 다 믿으면
어디로 갈까?
나이스 치킨잼.
top으로 돌아서 미드로 가.
좋아, 이제 믿은 척.
바이. 어, 맞아. 뒤에.
아, 야, 에르나 있어서 다른 거 포기한다.
아, 킷이 없다. 좆됐다. 아씨. 킷 없어. 얘 무쓸모인데.
하드 무쓸모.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거미한테 잘 뻔했네.
그래, 탑이 무쓸모. 아, 치킨 왔다. 맞다.
팽팽한데.
아, 보트가 생명인데, 기믹스는.
에르난 짤.
와, 너가 땄냐?
어.
지렸다. 아우.
아, 우리 기지. 지원 좀요.
근데 기지를 가면 뭐해, 지금.
애들이 왔으니까 기지를 지켜야 해.
어, 어, 브로 치킨 팬티채로 받을 뻔했다. 나이스. 야, 나 태워.
타도 돼.
아씨, 개새끼. 아, 태우라고, 씨. 밀당하네, 저 새끼.
아, 진짜 이번에 이거 연다, 진짜. 저거, 저거 다 껴있으니까 내가, 내가 활동량이 줄어들어.
어딨지, 그지 새끼. 따당, 따당.
버프.
전화, 너 그냥 전화 봐봐.
저거 왜 저리 빼, 쫙 빨라.
아, 드디어 열었다. 씨. 야, 저기 뭐, 뭐, 저 위에 저렇게 많냐?
전함 타자.
야, 탑 다 딴다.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탑으로.
좋아, 이제 봇 거의 다 밀었어.
어, 위험해.
어, 어, 이것은 교통사고. 팍.
내 거다, 빠사해.
우르킨이 존나 빠르긴 하네.
내가 봤을 때 제발, 오, 씨, 뭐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다니.
거미가 많네.
우리 미드 어떡할까? 버려?
막아야지. 버렸네. 의도치 않게 버렸네.
딱.
으, 오!
나 요새 안 지킨다.
응.
나이스 치킨잼.
아사. 울기지 가자, 울기지. 기지 털린다.
끼, 땄다.
우. 안 놓친다.
봐봐.
아, 그렇지.
아, 우리 팀 한 명 나갔구나.
화면 나온 건 중요하지 않아.
아, 못 밀 수 있었는데.
하드 무술 모인에 하나 나갔어.
야, 기믹스 탑으로 돌아서 미드로 가.
우리 이번 판 좀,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래 갈걸 좀.
내가 하드 캐리한다.
오, 아파, 씨. 헤헤헤헤.
와, 이번,
야, 다, 다 뭉쳐봐, 다 뭉쳐봐. 힐.
이 한타에서 킬 다 뺏겼네.
꿀 힐이다, 꿀 힐이다, 이거.
아씨, 내가 못 봤어. 아, 좋았어.
나이스, 힐꿀, 힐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mana가 딸리네.
좋아.
야, 힐 한 방에. 야, 씨, 이업했다, 지금. 존나 말이 안 되네, 이거.
일단,
어, 거미, 거미, 거미.
좋아, 이제 미드는 제 겁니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아니, 포탑을 밀어, 포탑을.
뒤에 에르난, 에르난.
오케이, 아하!
지렸다.
오케이, 나이스. 아, 엄마, 씨. 버프, 나이스. 지- 조져, 조져. 올리비아, 바이.
반짝짝! 진! 우전진! 아, 형, 나,
힐 필요한 사람, 힐 필요한 사람.
뭐야, 이거를 왜 이렇게 세?
나 교통사고 지리게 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맞아. 지렸어.
이걸로 딴다.
너가 뒤집어, 혼형. 아까 보스에서 한타 이긴 게 컸다.
음.
나 진짜 장인이 되어버렸어, 어떡해.
거미 무시하고. 나이스.
지금, 지금 내 자신이 두려워.
요새, 요, 요새, 요새, 요새.
야, 이건 좀 빠져야겠는데. 야, 빠져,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번개! 나이스, 탑이 무쓸모. 아, 카비, 카비 무쓸모.
야, 이거 피해 좀 큰데.
오, 개맛있겠는데.
이럴 때 우리 보스로 들어가면 안 될 텐데. 그래, 야, 치워, 치워, 치워. 아!
나 에르난 맞다인 이길 수 있다. 어, 교통사고.
그렇지.
아하.
야, 울기지 털린다, 이제.
지금 기지 막을게요.
그거 막으면 이긴, 그거 막으면 이긴다.
나이스, 존 죽였고.
이거 막으면 이기는 거야.
우.
어, 내가 다 왔거든.
미친.
아, 근데 진이랑 다 나왔네, 이거.
아, 땄다.
나 못 막겠,
우리, 우리 요새, 우리 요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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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걱정 마, 걱정 마.
난 밀지 못할 것 같은데.
아, 뒤에 이거를 쫓아오는데.
밀고, 밀고, 받고.
아, 붙었다. 아, 망했다. 아, 내가 다 했어.
아, 조졌다.
좀 큰일 났는데.
오케이, 다 잡았어, 여기. 이제 거기만, 거기 버티면 돼, 버티면 돼.
죽인다. 봤어.
이치사가 너무 빨라.
잠깐만, 아, 나 탄이 없네.
야, 못 버텨, 못 버텨.
잠깐만. 침착하게.
끝난 듯?
아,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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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아, 씨. 아, 젠장.
아, 내가 다 했는데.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어?
헐. 삼 퍼센트.
아직 안 졌다! 야!
삼 퍼센트.
지금 달려야 되나?
어, 온다, 온다, 온다. 애새끼 온다, 애새끼 온다.
야, 내가, 내가 기지 막는다.
달리는 것보다 막는 게 더 빠르겠는데.
봤어요, 막는 거?
막아야겠는데. 완막, 완막.
빨리, 야, 빨리, 빨리 깨러 가, 깨러 가, 깨러 가.
이거, 이거.
내가 막을게, 내가. 내가 막으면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잠깐만. 누구 테러 가는데? 누구 테러 가는데?
네.
아! 너무 빠른데?
니가 개빨라.
아.
나 집 간다. 수고.
예.
오케이? 모르겠어. 안 들어, 못 들어오는 거지 뭐.
오케이, 오케이. 아, 이번에도, 이번에도 이십 년께 못했네.
수고.
그럼 이제 메레하는 가는 거야?